제가 본 해병대는 일단 너무 멋졌어요. 각이 딱 팔각모 딱 살아야 되거든요. 각. 일단 각이 최고로 중요했었고, 또 저희가 또 청소를 잘 못했을 때 그때 저는 빤스만 입고 나가가지고, 그때가 영하 10도였어요. 빤스만 입고 나가가지고 그냥 물세례 무자비하게 맞고, 저는 좀 약간 댄싱 좀 기질이 흘렀기 때문에 선임들 앞에서 그냥 바로 제 아이언맨 댄스라고 있어요. 그때 아이언맨 댄스로 바로 매료시켰는데, 가서 사회생활을 좀 많이 배울 수 있는 규율 같은 예절 같은 거 그런 것들 좀 많이 배우고 운동도 많이 하고, 저는 진짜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해병대는 무조건, 남자는 무조건 가야 돼요. 왜냐면 그 해병대 머리가 진짜 무자비하게 이뻐요. <laughs> 다른 육군, 뭐 그 공군 그런 데서는 소화할 수가 없는 그 돌격형 그 머리가 있는데 그건 추천입니다, 진짜로. 물에서 이제 보트로 그런 훈련들을 해요. 그런 것들이 이제 막 보트 들고 다 같이 막 가고 막 그런 거에서 단합 막 그런 게 좀 인상 깊었어요, 저는. 거기서 이제 군가를 외치면서 노를 젓는데 그게 약간 팀플레이도 되고 이제 사람들이랑 다 친해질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많이 돼서 인상 깊었습니다. 악기발이라고 좀 유명한 그런 좀 안 좋은 풍습이 있는데, 제가 이제 갔을 때도 그런 악기발이 풍습이 나왔어요. 뭐 맛살 막 이런 뭐 크래미 닭가슴살 그냥 다 때려박았는데 저한테 그거 혼자 다 먹으라고 하는데, 근데 제가 더 무자비해서 저는 다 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한테 악기발이는 이제 <laughs> 소용이 없어가지고 선임들이 아주 저를 좋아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그런 악기발이 풍습이 약간 남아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더 무자비해지면 돼요. 제 기억상으로는 사람들 축구도 진짜 재밌고 뭐 돌격형 머리 기가 막혔고 저한테 아주 재밌었던 기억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진짜 좋았던 점은 이제 저희 부대가 좀 파견이라고 해야 되나요? 저 잠깐 어디 가서 그 정박해 있었는데 거기 소초장님이 있었어요. 그 소초장님께서 저희가 진짜 너무 열심히 하니까 막 삼겹살 파티 막 이런 걸 같이 해주셨는데, 거기 있던 그 취사병이 그 어디 레스토랑에서 좀 일을 많이 해가지고 음식을 진짜 잘했어요. 그래서 진짜 다 같이 삼겹살 파티하고 뭐 행복한님이랑 소초장님이랑 진짜 다 같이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진짜 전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한테 진짜 해병대는 남자의 끝판왕, 진짜 전 무조건 추천하고요. 전 진짜 해병대 다시 가려면 또 갈 수 있어요, 저는 진짜로. 근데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하실 게, 저는 현재 공익입니다.
아, 그러면은 해병대 몇 기 나오셨나요?
필승! 해병대 1172기 해병대 캠프 나왔습니다.